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증시는 다음 주 있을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나라 협상카드인 섹터들, 테마들 같은 경우 주목을 받았던 하루였습니다. 자, 협상카드 섹터들. 자, 오전 내내 지수가 좀 빠지다가요, 오후 들어서 좀 그나마 좀 반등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었죠. 자, 다음 주 요 한미 정상회담도 있고요. 정부의 정책 뭡니까? 바로 대주주 요건, 이 대주주 기준 요거 양도소득세 요거 정책도 좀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음 주 좀 활기가 좀 넘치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되었으면 합니다, 사실은. 자, 그러면 상반기에만 신규 수주 900억 달성을 하면서 연 신규 수주 2천억을 넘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바로 LNG 관련, 그리고 원전 관련주인 바로 한텍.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자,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조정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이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반등이 바로 나왔죠. 자, 이럴 때는요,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한텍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조선이라던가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그리고 요거 중요하죠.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들. 자, 단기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 요런 구간들이 있어요. 요런 구간들에서 이 개미털기 구간에, 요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반도체라던가 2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맺은 계약이 드러나면서 요 원전주들의 큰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뭔가 좀 딱 맞춘 것처럼 이 시나리오처럼 원자력 ETF, 이 ETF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바로 빌 게이츠의 방안이 나오면서 자, 바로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근데 저는 요 한편으로는 좀 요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을 때 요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은요, 국가가 맺은 계약이니까 원전 기업들, 이 원전 기업들은 매출을 올리면 되는 거니까, 요 매출을 올리면 되는 거니까 이익은 가져갈 수 있는 구조다라고 말이죠. 자, 그러니까 자, 요겁니다. 자, 수주가 나오면 기술료는 이거 아마 기술료는 기술료지만 그쪽에 납품하는 기업들, 이 납품하는 기업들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실적은요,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또 다른 뉴스가 바로 제2의 마스가, 이 마스가가 될 수 있는 한수원 웨스팅하우스의 합작 법인 구상입니다. 자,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올 수 있는 이슈죠. 자, 어떻게 협상을 하느냐가 중요한 만큼 합작 법인, 이 합작 법인을 만들어서 웨스팅하우스의 원천 기술, 자, 기술에다가 자, 우리나라의 시공 역량 요거까지 딱 결합을 해버리면 미국은 물론이고 유럽의 진입장벽이 높은 시장 진출도 가능하다라는 계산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말레이시아, 이 말레이시아의 신규 원전 도입 검토 착수에 들어갔다라는 내용도 이 기회의 땅이 될 수 있는지 요것도 지켜봐야 되는 이슈입니다. 자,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는지 말이죠. 왜냐면 동남아 같은 경우는 웨스팅하우스랑 크게 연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기회의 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한전 KPS가 한국수자원자력과 계약이 공시가 나왔어요. 한전 KPS가 공시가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부수적인 거지만 정비공사 계약입니다. 정비공사 계약. 얼마입니까? 4,850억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이것도. 이렇게 주력 사업이 아닌 부수적인 정비 사업까지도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원전 관련 뉴스가 나오고 관련주들의 하락이 나오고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 자, 제가 봐서는 지금 딱 요렇게 요런 모습으로 봐서는 개미털기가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까지 들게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텍 차트를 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차트를 보면은 제가 좀 중요 구간을 조금 좀 거놨어요. 요 중요 구간을 제가 왜 거놨냐면, 자, 여기입니다. 일단 여기 왜냐? 자, 15일선을 뚫어 올리는 자리예요. 요런 추세선을 뚫어 올리는 자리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구름대 위로 올라가는 자리다. 요 자리 굉장히 중요하고요. 요 자리 다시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잖아요. 요런 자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장대 양봉이 터지는 자리들. 그러니까 요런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게 바로 기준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우리가 종목을 들어갈 때 이 기준봉만 잘 잡고 들어가도요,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요게 기준봉이다. 그러면 얘가 올라갔어. 그 다음에 사지도 못했는데 올라갔어요. 그러면 아, 이거 내 거 아니다. 일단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나 떨어졌을 때 한번 지켜보세요. 여기까지 해서 밑으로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얘 안 떨어지네. 그러면 얘는 여기서 기준을 잡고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서 잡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버티는지 안 버티는지 확인을 하고 여기서 자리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여기서 들어가도 되고 여기서 들어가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이 버티는 것만 확인하면 돼요. 이 버티는 거 확인하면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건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데 여기서 구름대를 뚫어 올리는 자리가 땅 터져요. 땅 터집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좀 거놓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놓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거놓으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뭐 매도를 해도 되고 여기서 다시 매수 타이밍 잡을 때는 얘가 이렇게 눌림목이 온다. 여기만 무조건 기다리고 계시면 됩니다. 기다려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기다려야 내가 밑에서 잡을 수가 있다. 자, 요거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똑같아요. 얘도.
어때요? 떨어지잖아요. 다시 매수 타이밍 나오고 올라가는 겁니다. 요런 식이에요. 항상. 근데 저는 요 자리가 제일 좋다라고 봐요. 왜냐면 요렇게 구름대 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가 구름대가 있는 이유가 여기가 뭐가 있냐면은 바로 매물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매물 떨어지기 전에 여기서만 잡아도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이렇게 잡으면 다시 올라가는 자리다. 다시 올라가는 자리다. 그래서 여기를 뚫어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빵빵빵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여기도 보면 자, 쌍봉을 만들면 떨어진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를 안 깨잖아요. 그러면 다시 올라가거든요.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래서 제가 요 금맥 차트를 좀 여기다가 거놨는데 얘는 사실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장한 지 얘가 금맥을 짚었는지 안 짚었는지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이따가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얘는 금맥 차트는 안 보는데 대신에 금맥을 얘가 짚었어요. 그러면 거기서 매수 타이밍이 나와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금맥을 짚었다 바로 뭐가 나옵니까? 급등 자리가 나온다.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고 요 자리 요거 제 영상에 보시면 그대로 나오니까요. 요거만 딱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요 한텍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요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좀 따로 넣어놨어요. 차트 분석을 좀 넣어놨다. 자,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바로 수익을 극대화 시키시면 됩니다. 수익을 극대화 시켜라. 이게 간단해요. 말은 간단한데 이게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 있냐? 요런 자리들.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아라. 당연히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트 분석에 보면 이런 식으로 줄을 그어 놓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다시 떨어진다라던가 아니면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라던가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얘가 올라갔는데 여기서 안 떨어지고 여기서 버틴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중요한 매도 타이밍을 잡는 방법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럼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기준봉이 있어서 눌림목에 잡아야지. 아, 이거 올라가니까 여기서 잡아야지. 이러다가 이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가는 거 기다려야 됩니다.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 왜냐면 여기 매물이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요거 매수 타이밍은 요 차트 분석에다 따로 넣어놨으니까 요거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맥을 짚었다, 급등 자리다. 자, 요런 자리입니다. 개미털기 자리에 나오는 자리가 바로 요렇게 짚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으니까 요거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텍 AI로 분석한 자료들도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넣어놨으니까요. 여기 제 연락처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한텍 또는 얘가 화공기기 회사거든요. 그래서 화공기기 이런 식으로 저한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한텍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